무려 3년 만에 돌아온 체인소맨. 대작들의 홍수 속에서 잊혀갈 때쯤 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체인소맨 레제편. 그 전 시리즈를 아예 보시지 않은 분들도 간단하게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첫 번째, 땡땡의 악마. 체인소맨 세계관에서 가장 특이점이 되는 존재입니다. 땡땡의 악마는 해당 단어를 연상했을 때 일반적으로 느끼는 공포심의 총량에 의해 그 악마의 강함이 정해집니다. 토마토의 악마와 뱀의 악마가 있다면 당연히 뱀의 악마가 더 셀 거라 생각이 되죠. 그런 느낌입니다. 다만 천사의 악마, 미래의 악마 같은 다소 강약을 판단할 수 없는 경우가 있으니 그냥 이런 설정이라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두 번째, 데블헌터. 데블헌터는 인간을 해하는 악마를 토벌하는 사람, 정부 소속으로 고용된 공안이라고 보면 됩니다. 중심인물은 특이과 소속 데블헌터인데 이름대로 특이하게 인간의 육체를 가진 악마인 마인, 악마와 계약한 인간의 주축으로 악마를 토벌하는 팀입니다. 피해 마인인 파워, 여우, 저주, 미래, 무려 세 악마와 계약한 이 콩으로 유명한 아키가 특이과에 소속되어 있죠. 특이과에는 악마와 대적할 힘을 갖기 위해 직접 악마와 계약한 인물들이 몇 있는데요. 악마답게 그 힘을 그냥 주진 않습니다. 아키가 계약한 저주의 악마는 한 번 공격할 때마다 일정한 수명을 가져가고, 아키와 버디였던 히메노는 유령의 악마를 이용해 싸우다가 신체를 하나씩 바치며 결국엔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아야 할 인물은 상어의 마인 빔, 천사의 악마 엔젤, 폭력의 마인, 그리고 겁쟁이지만 은근히 강한 코베니 정도가 있겠네요. 참고로 현재 데블헌터가 필두로 노리고 있는 악마는 5분 만에 무려 120만 명을 죽인 뒤 잠적한 총의 악마입니다. 주연 중 아키라는 인물의 가족이 이 악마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키마와 덴지. 체인소맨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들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일단 덴지는 체인소맨이라는 제목으로 알 수 있듯이 전기톱의 악마입니다. 포치타라는 귀엽죠? 이 애완동물 같은 비주얼을 가진 전기톱의 악마 포치타와 우연히 만나 가족이 되고, 악마에게 살해당한 덴지에게 자신의 심장을 이식해서 덴지는 무기인간이 됩니다. 참고로 마인과 무기인간의 차이는 마인은 인간의 몸을 탈취한 악마, 무기인간은 악마의 심장을 가진 인간, 이렇게 주체의 차이라고 보면 됩니다. 체인소맨이라는 작품이 클리셰를 부시는 전개가 많아서 재밌는 것도 있는데, 어렸을 때부터 감정적인 교류가 부족했던 덴지가 데블헌터가 되면서 여러 인간관계와 경험을 통해 인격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이 적나라하게 표현이 돼서 그것 또한 이 작품의 재미있는 포인트라 여겨집니다. 네, 정리하면 덴지는 남자의 본능을 그대로 표출하는 여미새입니다. 그리고 마키마, 수상할 정도로 덴지에게 집착하는 데블헌터의 실질적인 수장입니다. 덴지를 데블헌터로 끌어들이고 덴지에게 동료를 만들어주고 덴지에게 을 만지게 해주고 죽었다 살아나기도 하고 원격으로 먼 거리에 있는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등 강력한 힘을 가졌지만 아직까지 미스테리한 부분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이 외모며 스타일이며 능력까지 겸비했으니 덴지도 그녀에게 메로메로된 상태죠. 아무래도 원작은 이미 한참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관람욕을 돋구는 에피타이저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 그 매력적인 마키마에게 반했던 덴지도 가치관이 헷갈릴 만큼 매력 터지는 소녀가 그의 앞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세 줄 요약. 체인소의 악마를 심장에 품은 덴지, 그를 강력하게 리드하는 마키마와 그의 가슴에 날아들어온 레제, 덴지는 누구를 선택하게 될까요? 극장에서 확인하세요.